부업자 지원팀 줌 모임 공지사항입니다. 하이리빙 창립 이십칠 주년 기념 엑스투 스페셜 이벤트 안내입니다. 멀티돔 두 세트 구매 시 추가 할인과 자온 치마 두 개의 증정이 있습니다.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두 세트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 있습니다. 또 시모노 이엑스 두 세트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 있고 싱글 두 개 또 구매 시 십 퍼센트 할인이 있습니다. 마마르테 마스터 세트 두 세트 구매하실 때 추가 할인과 십육 냄비 두 개의 증정이 있고 마마르테 마스터 세트 한 세트 구매 시 십육 냄비 증정이 있습니다. 또 마마르테 스타터 세트 구매 시 인덕션 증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엔트리에 우먼골드 사 플러스 일 두 세트와 커큐멘시 오 플러스 일 두 세트와 관절 키퍼 사 플러스 일 두 세트, 에피더스 혼합 유산균 사 플러스 일 두 세트, 트리플엔 사 플러스 일 두 세트, 키토올리고당 사 플러스 일 두 세트 구매 시 할인이 있습니다. 라파 사공이 브이아이피 신규 회원 할인 쿠폰입니다. 변경 전 십 퍼센트 할인과 관절 키퍼를 드렸었는데 변경 후 십 퍼센트 할인만 해드립니다. 유월 화요일에도 일정 공지입니다. 화요일 열한 시 오십 분 이진화 강사님과 이지영 강사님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또 통합 라이브 강의 일정 공지입니다. 매주 수요일 열한 시 이진화 강사님과 이지영 강사님의 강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교육 시스템 운영 일부 개편 안내입니다. 하이에듀 매주 화요일 열한 시 오십 분에서 열두 시 오십 분 운영 종료가 됩니다. 협력업체 온라인 라이브 강의는 매주 둘째 주 목요일 열한 시에서 열두 시 했던 강의가 둘째 주 수요일 두 시에서 세 시에 진행됩니다. 온라인 통합 라이브 강의는 매주 수요일 열한 시에서 열두 시 그대로 어, 현행 유지합니다. 이것은 칠월부터 진행을 하게 됩니다. 나는 리더다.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. 위기가 곧 기회다. 희망과 의지, 열정과 의지, 내 안에 잠든 열정과 의지, 거인을 다시 꺼내 새롭게 거듭나는 기회가 되시길 바랍니다. 유월 이십삼 일 금요일 한 시 이십 분에서 네 시 이십 분. 장소는 드림스퀘어 일 층 대강의장. 교육 진행 형태는 오프라인과 온라인, 온라인 통합 밴드로 또 송출을 해드립니다. 뉴핀 마스터 이상 직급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일부 강의는 어, 인지심리학자 김경희 교수님, 이 부 건강특강은 건강 분야 구독 구십일만 파워 유튜버 건나물쌤, 어, 정유석 자문위원께서 하십니다. 많은 음, 분들이 참여하시어 사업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유월 어, 무이자 할부 카드 안내입니다. 스마트 결제 전용이 있고 온라인 전용이 있고 오프라인 결제 전용이 있습니다. 다양하게 이용하시면 됩니다. 함께하면 더 커지는 행복, 평생 친구 만들기, 가족 건강 지키기, 노후연금 만들기, 좋은 사회 만들기, 애지모 하이리빙을 함께하면 외롭지 않습니다. 부업자 지원팀 공지사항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